앞으로 여기가 어떻게 바뀔 예정인가요?
예, 여기 보시다시피 우리 마을에는 이제 중앙에 통로가 없습니다. 또 마을 여러 차원에서 우리 또 노인층이 대부분이 사시는데 구급차라든가 뭐 급할 때 불났을 때도 조그마한 소방차라도 진입을 할 수 있고 중앙 통로 내는 원래 우선입니다. 요, 지금 요 길이.
아, 이 길이 그렇게 이제 바뀔 예정이네요.
예, 예, 예.
아,
어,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인가 제일 크게 입은 장긴 지역입니다. 그래도 요 정비도 하고 요 부지 일대에 또 우리 또 앞으로 이렇게 공동 홈을 만들 예정 부지이기도 합니다. 여기. 예. 요 보시다시피 우리 동네가 지금 아직까지 스레트 지붕이 거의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요번 사업에 요걸 깨끗이 이제 정비해 갖고 스레트를 없앨 예정입니다. 예, 예.
이곳 돌담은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요?
예, 보시다시피 우리 마을이 전체가 이런 돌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제시대 지은 지니까 지금 아주 위험한 곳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요것도 요번 계획에 정비하고 보강하고 할 예정입니다.
기장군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마을에 어떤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까?
그 도시 계획 재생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어, 우리 마을이 노후돼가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 빠른 시일 내에 마을을 좀 잘 보기 좋게 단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도 많이 하시는데요. 우선 제가 쭉 거쳐왔지만 제일 시급한 부분이 우리 전부 어르신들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제일 급선무가 소방도로, 또 말하자면 일일구 차가 빨리 드나들 수 있는 그런 부분, 빠른 시일 내에 좀 되도록 좀 협조 좀 꼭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
기장군 도시재생 화이팅!